안녕하세요. 오늘 네스타일로 여덟 번째 촬영, 저는 두 번째인 마리쌤입니다. 오늘 제 이렇게 혼자 앉아있냐면 오시기로 하신 분이 잠수를 <laughs> 타셔서 오늘은 제가 홍대에서 많이 제일 궁금해하고 제일 하고 싶어 하시는 홍대 트렌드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요새 저희 매장에 많이 찾아주시는 남자 고객님들은 보통 되게 많이 하시는 스타일이 에즈펌 스타일을 되게 많이 해요. 이전에는 공유의 가르마펌 유행이었다면 그 머리는 너무 부담스럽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에즈펌을 많이 하시는데, 에즈펌이 뭐냐면 가르마펌인데 조금 가르마가 조금 더 좁혀진, 살짝만 갈라진 정말 자연스러운 머리거든요. 그런 머리들을 되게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에즈펌을 굉장히 많이 해주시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매장에 오시는 여성분들은 거의 열에 다섯은 허쉬컷을 <laughs> 하시는데, 허쉬컷은 이제 레이어드 컷보다 더 심화된 층이 더 많이 나 있고 숱도 많이 쳐져 있고 거의 샤기컷처럼 머리가 가닥가닥밖에 안 남아있는 그런 머리들이에요. 그런 것들을 요새 선호하는 이유가 점점 더워지기도 하고, 특히 숱이 엄청 많으신 분들은 무거운 일자머리가 굉장히 질려하셔가지고 딱 이번 허쉬컷이 되게 히트인 게 너무 좋대요. <laughs> 허쉬컷은 정말 스타일링 하기도 쉽고 손질하기도 편한 것 같아요. 근데 손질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거의 허쉬펌이라고 같이 스타일링을 하시거든요. 그러면 손질이 훨씬 더 쉬워요. 염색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홍대다 보니까 되게 유니크한 걸 많이 하세요. 제가 머리 한 건데 이건 거 약간 컬러가 다양하게 섞여있는 이런 것들도 많이 하시거든요. 이런 머리를 하면은 그냥 원색만 하기보다는 훨씬 더 청량감 많이 느껴질 수 있는, 이렇게 하면 훨씬 더 개성이 많이 드러나서 좋은 것 같아요. 제 고객님들은 거의 섞어서 하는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정리를 하자면 남자, 어, 저희 홍대에서 많이 찾아주시는 스타일은 남자는 에즈펌, 여자는 허쉬컷과 허쉬펌, 그리고 컬러 같은 경우에는 발레아주 컬러거든요. 이게 발레아주 기법이라고 해서 그런 컬러인데 그런 거 하러 많이 오세요. <laughs> 그런 거 하러 많이 오세요. <laughs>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너무 웃겨.